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원스쿨랩 토익 강사 소피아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요, 토익 필수 발음 현상 중에서 부정어 축약 같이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부정어라고 하면 보통 not을 이야기하는데요. 이 not은 어, 문장 속에서 축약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때 마지막 T 사운드를 거의 발음하지 않거나 아주 약하게 발음하는 규칙이 있습니다. 자, 먼저 예시로 나와 있는 첫 번째 한번 볼게요. 자, 우리가 is not을 줄여서 isn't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이렇게 축약이 되게 되면 뒤에 나오는 T 사운드가 거의 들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원어민 사운드 한번 듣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Is not, isn't.
느끼셨나요? T 사운드 거의 들리지 않죠? 자, 우리 두 번째도 are not 줄여서 aren't 이렇게 할 수 있는데 T 사운드 거의 들리지 않을 거예요. 자, 이거 신경 쓰면서 쭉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re not, aren't, do not, don't, does not, doesn't, did not, didn't.
음, 여러분 들으면서 느끼셨죠? 자, 지금 뒤에 있는 T 사운드 거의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어, 가끔 여러분들이 음원을 듣다 보면 뭐 T 사운드를 약하게라도 이제 하는 성우들도 있고 어, 거의 하지 않는 경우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어, 나머지 것들도 한번 쭉 듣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annot, can't, could not, couldn't, will not, won't, would not, wouldn't, should not, shouldn't.
네, 자, 이런 식으로 자, 뒤에 나오는 T가 생략되는 부분 한번 쭉 살펴봤고요. 자, 우리 부정 의문문에서의 연음도 한번 볼 건데, 자, 부정 의문문이 무엇이냐? 말 그대로 이제 not이 들어간 의문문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앞으로 이제 토익 엘씨를 공부하시다 보면 파트 투에 이 부정 의문문이 자주 나온다는 거 느끼실 수 있을 텐데요. 자, 첫 번째부터. 자, 이것도 is not을 줄여서 우리 isn't이라고 한다고 했는데 뒤에 it과 함께 연결되는 부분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sn't it?
자, isn't it, isn't it 아니고요. isn't it 이런 식으로 연음이 될 거예요. 자, 그럼 밑에 있는 것도 자, 이제 우리가 do not을 줄여서 don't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때 우리가 앞에서 배웠는데 T 사운드와 Y 사운드가 붙게 되면 우리가 우리말 T 사운드가 들린다라고 했었습니다. 요거 신경 쓰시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Don't you?
Don't you 느껴지시죠? Don't you 아니고요. Don't you 이렇게 연음될 겁니다.
Doesn't he?
Doesn't he. 자, 우리 H 사운드도 크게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doesn't he 라고 하지 않고 doesn't he 이렇게 발음이 될 거예요. 자, 우리 나머지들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ren't you? Won't you? Shouldn't you?
자, 계속해서 T와 Y가 만나고 있기 때문에 어, 치읓 소리가 들린다라는 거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요런 단어들이 부정 의문문에 자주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다면 들을 때 훨씬 더 수월하게 이해하실 수 있겠죠? 자, 그러면 토익 문장 속에서 이 단어들이 어떻게 들리는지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My family doesn't live there anymore.
자, 여기도 T 사운드 거의 들리지 않고 있고요. doesn't live라고 발음했죠.
That won't be necessary. Don't you want to go to the concert tonight?
자, 우리 마지막에서는 T랑 Y가 만났기 때문에 역시 치읓과 같은 발음 don't you 이렇게 발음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어, 토익 필수 발음 현상 중에서도 부정어가 축약되는 경우를 한번 쭉 살펴봤는데요. 내용이 짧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해하는 데 어려움은 없으셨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수고 많으셨습니다.